소음의 도시, 욕설의 그림자, 당신의 귀는 몇 마리의 저주를 견뎌냈는가? 도심 속 한 골목에서 당신은 지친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마다 소음이 따릅니다. 야, 그게 네가 끊어야 할 마지막 인연이구나. 웃지 않는 얼굴로 욕설이 튀어나오는 순간 당신의 귀가 잠시 멈칫합니다. 누군가의 속삭임이 가득 찬 그 소음의 바다 속에서 당신은 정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제 이 소음의 도시에서 당신은 불행하게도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가해자들은 알 수 없는 비밀스런 조직의 일원으로서 조직적인 패턴 아래 움직입니다. 그들은 마치 당신이 평화로운 삶을 누려서는 안 된다는 듯이 멀리서 반짝이는 조명 아래에서 비웃기 시작합니다. 그녀가 우리를 잊어버릴까 봐 두렵다고. 속삭임 속에 담긴 그들의 집착은 한편으로는 우스꽝스러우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기괴한 세계를 만듭니다. 어디에 가든 그들은 있게 마련입니다. 공사장 소음 속에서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친 삶을 껴안고 있네요. 라는 친절한 인사와 함께 욕설로 당신의 하루에 침을 뱉습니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던지는 지치고 끌리는 행동이 빠르게 위로 번져갑니다. 요즘 내 신경은 정말 상해버렸다고. 투명한 손님이 던진 그 한마디는 마치 당신을 조롱하는 전제된 대사처럼 느껴집니다. 이들은 전혀 지치지 않은 듯 하루에도 몇 번씩 작심하고 등장합니다. 당신의 택배는 슬그머니 손을 내민 기괴한 인물과 함께 배달되고 그가 남긴 작은 문장은 어쩌면 너의 삶의 질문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소리와 함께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당신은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 삶의 질문이 결국 그들의 우울한 집착을 반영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들은 한편으로는 연인을 그리워하는 소년의 모습 마냥 꼭 붙잡고 있기만 할 뿐입니다. 가해자들에게는 그들의 너드스러움과 놀라운 집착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당신의 시선이 곧 자신들의 존재 이유라는 망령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